오늘의 앱진 주요 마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 마스터 레이스 레딧입니다. 엔비디아의 게이밍 매출은 현재 전체 매출의 7%고 데이터 센터 매출이 90%다. 엔비디아 매출은 2024년 1분기까지는 게이밍 분야와 데이터 센터 분야 매출이 그렇게 격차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분기부터 차이가 급격히 벌어지더니 2025년 4분기에 와서는 90% 매출이 데이터 센터에서 오게 됐군요. 이 포스트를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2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분기 매출을 70억 달러에서 약 400억 달러로 올렸다고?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GY는 나는 2016년 1월부터 주주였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당시 0.74센트에서 오늘날 약 125달러로 올랐습니다. 즉 8년 동안 168배 증가했다네요. 유저 다크는 확인해보니 인텔과 AMD 합친 매출의 거의 2배라고 말했습니다. 이러니 엔비디아가 게이밍에 신경 안 쓰는 것도 당연하다네요. 유저 IF는 젠슨 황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를 큰 회사로 만들어줘 고마워 게이머들아. 그럼 이제 제발 꺼져줘 젠슨 드림. 유저 유주얼은 AMD도 같은 지점에 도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gaming CPU도 가격 대비 포화점에 도달할 겁니다. 인텔이 현재 그들 라인업 정리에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에서 AMD에게 가격 대비 성능 향상이 가치가 없어질 시점이 올 겁니다. 그들이 게이밍 분야 혁신에 어떻게 접근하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신경도 안 쓰고 있죠. 엔비디아가 개척하도록 놔두고 대담한 기능 세트로 복사하고 엔비디아와 거의 같은 가격을 받는다네요. 유저 운핸드는 엔비디아가 중점을 두는 바가 이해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H100, H200 같은 데이터 센터 GPU가 엄청나게 비싸니까요. 그런 거 하나가 H200 기준으로 3만 달러 정도입니다. 근데 현재 되팔이들이 5090에 프리미엄을 붙여 5,000달러에서 10,000달러 사이에 팔고 있어 데이터 센터 가격 수준에 가까워지고 있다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GPU 소매 시장은 망가졌다. 그리고 총체적 개혁이 필요하다. 테크 리뷰 그룹 디지털 파운드리가 현 GPU 소매 시장이 망가졌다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리뷰어 입장에서 가장 짜증나는 점은 정가 카드가 예외가 아니라 원칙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더 비싼 카드들은 어차피 약간의 오버클럭만 되어 있는데 이런 건 부차적인 것이어야 하죠. 가격이 이론상으로만 존재할 때 리뷰어로서 GPU를 대체 어떻게 리뷰해야 할까요? 5070 Ti를 예로 들자면 그 749달러는 AIB 업체들이 대부분 훨씬 높은 가격을 책정하고 있을 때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게다가 되팔이까지 고려하면 더욱 그렇죠. 그 749달러가 젠슨 황의 상상 속에만 존재하고 실제 가격이 천차만별일 때 우린 그 GPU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AIB 업체들이 자발적으로 가격을 인하하는 그런 공상의 미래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리뷰할 수는 없습니다.
749달러짜리 5070 Ti 리뷰와 900달러짜리 5070 Ti 리뷰는 완전히 다른 거죠. 비디오 카드 시장에서 왜 그렇게 많은 제조업체들이 기본 칩셋에 수많은 변형을 만들어내는지, 그래서 왜 정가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게 정상이 되었는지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플스 같은 기기는 여러 업체에서 윈드포스, OC, Extreme, Master, Ice 등등의 에디션으로 출시되지 않는데 비디오 카드 쪽에선 고객들이 이런 접근 방식으로 고통받고 있죠. 가장 심각한 측면은 물론 엔비디아가 권장하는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 인상입니다. 젠슨이 무대에 올라 최신 라인업과 정가를 발표할 때 그건 어떤 의미에서는 거짓 광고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고객들이 실제로 구매할 수 있는 대부분의 제품을 전혀 대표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새 GPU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고 가성비를 정확히 측정할 수 없게 됐습니다. 시장에서 1000파운드에 팔리는 파운더스 에디션 제품을 해킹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500파운드에 예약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물론 최악의 경우 중 하나지만 본질적으로 동일한 제품의 50% 이상 가격 인상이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즉 현 시대에는 AIB 모델의 정당성이 이해할 수 없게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가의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더 좋은 쿨러와 약간의 오버클럭이 된 디럭스 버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엄청난 일을 하지 않는 한 50%나 추가 요금을 부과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과거 999달러짜리 지포스 GTX 타이탄 출시 당시, 그건 당시 라인업에서 가장 고급 카드였습니다. 그 후 가치 구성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놀랍습니다. 이제 999달러는 중상급 카테고리가 되어버렸으니까요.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가 마치 90년대 PC 가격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90년대 PC 가격은 매우 높았고 상황이 빠르게 변했고 PC 하나 조립하는데 엄청 많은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 후에는 갈수록 성능은 좋아지고 가격은 모두에게 저렴해지다가 이제 다시 이런 높은 가격으로 올라가고 있죠. 90년대 초반에는 그래픽 가속기도 없는 브랜드 PC를 보면 5천, 6천 달러로 말도 안 되게 비쌌습니다. 근데 이제 고급 하이엔드 PC에서 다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의 파급 효과로 현재 소유하고 있는 GPU의 가치가 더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40 시리즈와 50 시리즈 사이에 엄청난 성능 향상이 없기 때문이죠. 심지어 중고 가격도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베이를 보니 누군가는 4080 슈퍼에 1300달러 즉시 구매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좀 통제를 벗어난 상황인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코로나로 봉쇄 중도 아닌데 말이죠. 이런 일이 PC 게이밍이 그 어느 때보다 인기 있고 사람들이 정말 좋은 성능의 제품을 원하는 때 벌어지고 있습니다.
방금은 에이수스 RTX 5090을 4,400유로에 파는 소위 good deal을 발견했습니다. 실소가 나오는 정말 미친 특가죠. 4090 벤투스 즉시 구매가는 약 2,000파운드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은 모든 게 미쳐버렸고 소매 가격이 완전히 통제를 벗어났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GPU가 예쁜 그래픽을 렌더링하는 것 외에 용도를 찾은 순간부터 이 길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 실리콘은 누군가의 집에 있는 PC 케이스 안보다 데이터 센터 rack 안에 있을 때 100배 더 가치가 있다네요. 유저 ZY는 실리콘 생산율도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4에서 5 나노밀리 실리콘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회사는 단 하나 TSMC뿐이고 현재 생산율은 아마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수요가 엄청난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10배 가격과 PC 유저 1배 가격 사이에 선택권이 있을 때 그들은 늘 10배 옵션을 선택할 거라네요. 유저 로프는 그런데도 이 subreddit의 사람들은 소비자 보이콧이 GPU 제조업체들의 가격을 낮출 수 있다 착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엔비디아와 AMD는 그러면 그냥 소비자용 GPU 판매를 중단할 거라네요. 유저 윌링은 AMD가 이런 상황을 거의 활용하지 않는 것도 매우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AI가 쿠다에서 상당히 빠른 동안 AMD는 AI 시장에 진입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16년이 지났는데도 AMD의 오픈CL은 엔비디아의 쿠다만큼 성능이 좋지 않습니다. 이 전쟁에서 진 거죠. 그렇다면 왜 PC 게이밍 시장을 되찾기 위해 가격을 조정하지 않을까요? 독립형 GPU에서 그들의 시장 점유율은 심각한 수준이고 계속해서 악화될 뿐입니다. 엔비디아보다 $50 싸게 전략은 엔비디아가 동등한 성능의 AMD GPU보다 가치면에서 $50 이상 앞서 있을 때는 효과가 없습니다. 이 전략은 결코 통하지 않는다네요. 유저 눕은 GPU 칩 제조 능력이 제한되어 있고 매우 비싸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AMD는 GPU 칩을 생산하기 위해 그 가격을 지불해야 합니다. 가격을 더 낮추면 적자가 나죠. AMD 9070은 엔비디아 5080 등과 동일한 제조 공정을 사용하며 거의 같은 칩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5070 Ti 혹은 5070 성능과 가격을 목표로 함으로써 그들을 이미 거의 반등급 정도 가격을 낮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9070 XT는 같은 $750 가격으로 판매되더라도 5070 Ti보다 수익성이 낮을 수 있습니다. $700 아래로 더 내리는 건 AMD에게 고통일 거라네요.
유저 타이미는 또한 이제 엔비디아는 새 모델이 나올 때마다 구형 모델 생산을 중단하기 때문에 4000번대 시리즈도 여전히 이전과 같이 비싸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한 세대 이전 것을 구매하자는 전략조차 쓸 수 없게 됐습니다. 이제는 새 세대 제품에 똑같이 많은, 아니 더 많은 돈을 지불하게 될 거라네요. 리센니어러 유저 엔트는 모든 게 정말 낙담스럽다고 말했습니다. 평생 PC 게이머로서 이런 상황은 전에 본 적이 없습니다. 인플레이션도 있지만 엔비디아가 그냥 자신들이 뭘 해도 용납되는지 시험해보는 것 같습니다. 2000 시리즈 출시도 꽤 형편없었고 4000 시리즈 출시도 형편없었으며 5000 시리즈 출시는 최악이라네요. 유저 물렛은 디지털 파운드리는 보드 파트너들이 더 이상 가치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좋은 지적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쿨러를 붙이고 수백 달러를 추가로 청구하는데 카드들에 그것이 필요하지 않고 overclocking에 도움이 될 정도로 온도 한계에 도달하지도 않습니다. 실제 가치는 VRAM을 증가시킨 하이엔드 카드 같은 것에서 나오죠. 이제 보드 파트너들은 주로 재고로 우리를 착취하는 중간상 같은 느낌이 들고 카드를 원해? 그럼 추가 비용을 내 라는 식이라네요. 유저 CB도 정말 낙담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PC를 써왔지만 지금은 재정적으로 아주 여유롭지 않은 상황이라 새 게임을 원하면 PC 게이밍에 참여하는 게 불가능해 보입니다. 아직 backlog와 사양을 덜 요구하는 게임이 있지만 현재 콘솔이 제공하는 가성비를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콘솔보다 PC를 선택할 강력한 논거가 있었지만 그게 어느 정도 무너져 내린 거죠. 몬헌 와일즈를 위해 새 컴퓨터를 조립할까 생각했지만 가격이 모든 카드에 거의 200유로 올랐습니다. 가장 저렴한 AMD 7900XT는 이제 여기서 거의 900유로를 넘어갑니다. 일주일 전에는 650이었는데요. 수요 때문에 시장이 미쳐가고 있고 PC를 조립하는 걸 생각하는 것조차 두통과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이건 아마도 PC 게이밍 팬층이 그 어느 때보다 크고 활발하다는 신호일 테지만 동시에 사람들은 꽤 적극적으로 가격으로 밀려나고 있다네요. 유저 파칭은 EVGA가 4000 시리즈와 함께 AIB 시장에서 철수한 것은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엄청난 경고 신호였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고객에게 A라는 가격으로 카드를 판매하고 보드 파트너에게는 A-10% 가격으로 칩을 판매하므로 그들은 일반적으로는 FE 모델과 경쟁할 수 없습니다. 대신 그들은 예산형 버전을 건너뛰고 프리미엄 딱지를 붙여 작은 이윤 대신 더 큰 이윤을 쫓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실제 가치를 제공하는 건 없이 40에서 70% 가격이 뜁니다. 이번에 더 나쁜 점은 엔비디아가 평소보다 일찍 4000 시리즈 생산을 중단했기 때문에 더 저렴한 이전 세대 모델조차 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새로운 AMD 9700이 이 혼란에 제동을 걸기를 바랄 뿐이라네요.
유저 찬서는 이제 PC 게이밍은 부자들의 취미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노뎁스는 나는 90년대 중반부터 gaming PC를 조립하는 걸 열정을 가지고 재밌는 취미로 삼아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이렇게 끔찍한 상황에 처해 있어 그 즐거움이 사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엔비디아 외에도 에이수스는 끔찍한 반품 정책과 착취적인 가격 책정을 갖고 있고 MSI, 기가바이트, NZXT, 코세어 등과 같은 경쟁사에서도 수많은 각각에게 고유한 짜증나는 결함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PC 게이밍이 2010년대 침체되다 그 후 인기가 다시 높아졌는데도 이 취미는 정말 침몰하고 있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